같은 부피의 각설탕과 가루설탕을 동시에 찬물에 넣어보면 가루설탕이 훨씬 빨리 녹습니다. 각설탕에 비해 가루설탕이 물이 닿는 면, 부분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때 물질의 겉넓이를 표면적이라고 하는데 표면적이 넓을수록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감자를 두 가지 방법으로 잘라 끓는 물에 넣고 어느 쪽이 더 빨리 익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니은과 같이 밑면과 수직으로 자르면 기역과 같이 통째로 넣었을 때보다 겉넓이가 몇 제곱센티미터 늘어납니까? 물어봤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잘렸고 이쪽으로 한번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이렇게 한번 잘린 거죠. 그렇게 해서 새로 생긴 그런 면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지금 잘려져 있긴 하지만 겉넓이는 어차피 구에서 합해질 거니까 이게 지금 떨어뜨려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떨어뜨려 놨죠. 이렇게 기역을 잘라서 떨어뜨려 놓으면 여기서는 이렇게 생긴 요런 면이 하나 생기고 새로 생긴 면이요. 없던 면이 생기 여기 하나 생겼죠. 요 왼쪽 기준으로 해서 왼쪽을 이렇게 잘리면 왼쪽에 오른쪽 면이 새로 하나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또 오른쪽, 오른쪽에 잘린 면을 기준으로 해서 또 왼쪽으로 없던 면이 이렇게 새로 하나 생기는 겁니다. 여기 오른쪽으로 하나 생겼고 왼쪽에도 이 오른쪽 두 개를 어, 두 개에 붙어있는 왼쪽에 생기는 면이 이렇게 또 하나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두 개의 면이 하나 생기고 새로 생긴 거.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잘렸으니까 앞에 있는 조각으로 봤을 때, 앞에 있는 조각으로 봤을 때 요 뒤쪽에 이렇게 또 면이 하나 생기게 되고 이렇게 정사각형이 하나 또 생기게 새로운 면이 없던 면이 생기고 요 뒤에 거 기준으로 봤을 때 뒤에 거에서도 요 앞면이 이번에 새로 또 하나 생기죠. 그래서 없던 면이 총 네 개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없던 면이 어, 잘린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잘린 데에 이렇게 두 번 잘린 데를 해가지고 여기 오른쪽에 하나 생기고 왼쪽에 하나 생기고 뒤에 하나 생기고 앞에 하나 생기고 해서 총 구 센티미터 곱하기 구 센티미터짜리 구 곱하기 구 요런 면이 네 개가 더 생겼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늘어난 겁니까? 그랬으니까 요만큼 늘어난 거죠. 겉넓이가 없던 면이 생긴 거니까 구, 구, 팔십일 곱하기 사 해주면 사, 일은 사, 사, 팔에 삼십이. 그래서 삼백이십사 제곱센티미터만큼 겉넓이가 늘어나게 된 겁니다. 어, 여기다 빈칸에 넣어줘. 한번 자를 때 두 개의 면이 새로 생깁니다. 한번 자를 때 늘어나는 겉넓이 알아보기. 자르기 전 정육면체 한 모서리 길이가 구 센티미터이므로 한번 자를 때 구, 구, 팔십일, 팔십일의 두 배인, 어, 두 배 해주면 팔이 십육, 백육십이 제곱센티미터만큼 겉넓이가 늘어납니다. 그런데 니은처럼 네 조각을 자르려면 두 번 자른 것입니다. 니은과 같이 자르면 겉넓이가 백육십이에다가 이쪽으로 가로로 자를 때 두 개 생겼고 세로로 자를 때 또 두 개 생겼으니까 어, 또 곱하기 이를 해주면 삼백, 어, 아까 얼마 나왔죠? 삼, 이, 사니까 삼백이십사 제곱센티미터가 늘어납니다. 답은 삼백이십사 제곱센티미터.
구 다시 일 번 떡집에서 틀에 쌀가루를 넣고 쪄서 다음 직사각형 모양의 백설기를 만들었습니다. 선을 따라 밑면과 수직으로 자르면 자르기 전보다 겉넓이가 몇 제곱센티미터 늘어납니까? 이제 이게 지금 자른 거에서 어, 요렇게 생긴 요한 면, 요러한 면이 몇 개가 더 생겼는지 봅니다. 이거 오십 곱하기 팔, 오십 곱하기 팔 요렇게 생긴 면적이 지금 여기 하나 잘랐으니까 양쪽에 두 개가 생겼고요. 또 여기 하나 잘랐으니까 오른쪽 왼쪽으로 두 개가 생겼고, 요렇게 자르면 또, 어, 요렇게, 요렇게 잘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른 게 지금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두 개가 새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총 몇 개가 새로 생겼냐면, 어, 여섯 개가, 여섯 개가 새로 생겼고, 여기다가 더하기 이쪽으로도 잘랐죠. 이렇게 자르면 여기도 요, 요렇게 생긴 면이 이게 오십 센티미터 곱하기 팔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곱하기 팔 이렇게 생긴 면이 이렇게 자르면은 앞뒤로 두 개 생기고, 또 이렇게 자르니까 또 앞뒤로 두 개가 생기고, 이렇게 자르면 앞뒤로 두 개가 생겨서 이쪽 방향으로도 여섯 개가 새로 생기는 거예요. 여섯 개. 똑같은 면적이니까 오십 곱하기 팔, 오, 팔에 사십, 사백이 열두 개가 생긴 거죠. 이거는 사백 곱하기 십이 해주니까 사천팔백. 새로 생긴 겉넓이는, 어, 몇 제곱센티미터 늘어납니까? 사천팔백 제곱센티미터가 늘어난 겁니다.